쿵샬라샬라 안녕하세요, 박박이티비 박박이입니다. 일단 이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바로 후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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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비고. 안녕하세요, 박박이티비의 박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드디어 박박이 직원들 그리고 저의 사무실을 오픈했습니다. 와우, 와또빠또 짜투메. 자, 여기는 창고. 여기는 창고고요. 상자들이 많죠. 그리고 여기는 꽃, 나무, 뭐 비싼 거, 김정 창고, 웃음의 형아 창고, 박박이 창고. 이건 아무거나 나오는 거. 그리고 이건 데코레이션을 꾸몄고. 여기 아까 표지판 있었는데 어디 갔냐 이거 다. 아 맞다, 저장 안 한 것 같구나. 저장 안 하면 한 개씩 없어진다니까 진짜. 자, 그리고 여길 빠질 수 없겠죠? 여기는 포션 만드는데, 포션. 자, 여기 만들었고요. 이거는 세모나게 만들었고요. 네모나게 안 만들고, 여기는 요리, 요리하는 디. 여기는 이야기, 뭐,
맞아.
투명인간이란 말을 하는 중. 자, 그 다음은 여기는 이렇게 꾸몄고요. 제가 여기 꽃들을 하나 뽑았어요. 푸른별나무나 나무나 그런 게 없어가지고 이걸 했고요. 동물들만 있어가지고. 여기는 이제 화장실 bathroom, bathroom. 여기서 이제 변, 대변을 볼 수 있고 소변도 볼 수 있고.
어, 비 온다. 비까지 오나. 비까지 온 초코야. 어딨니? 초코야.
여기 손 씻는데. 여기는 샤워. 여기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내려가는 데가 있습니다. 그냥 이렇게 내려가는.
안에 가게가? 어제 청과.
자, 버전은 일 점 일 점 사 그 신청하시면 되고요. 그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 제가 그걸로 지금 상담을 받아서 가지고 그 어디 부산 쪽에 있으면 제가 연락처를 드리면 연락처를 주시겠습니다.
말을 하는 옷을 입은 토끼면 이 안에 있구만. 어? 어딨어?
이름과 그리고 연락처 그리고 마크 버전 일 점 일 점 사를 보내주시면 제가 전화번호와 그걸 다 입력해가지고 얘기해드릴게요.
우리 손님이셨나요?
그리고 하나 모르는 분들이 있는데 치트 켜가지고 명령하고 싶은 분은 이 슬래시를 꼭 눌러줘야지 됩니다. 모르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뭐 이렇게 게임 모드 일. 그리고 모르는 분들이 하나 있으실 건데 이것들은 뭐냐면
이제 사람들이 빨리 갑시다. 어? 내가 이거
막 이런 계단이 있는데 이거 거꾸로 못 하시는
일로 오세요, 초코 씨.
호텔이 있어가지고
어, 아주머니 이거 계산 좀 해주세요.
어, 초코야, 돌아왔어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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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
초코야, 보고 싶었어.
야, 내가 찾았다니까.
핫
저기요. 저기요. 그 들고 계신 당근. 당근 값 좀 주세요.
이렇게.
이걸로 안 될까요?
안 되죠.
그러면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에요, 이거.
라고 할라 했는데 이게 왜 부서지네.
어? 그거 야야야야야.
아, 그거 요 앞, 요 앞에 시장에서 나왔다니까.
아, 저기 수현 씨, 수현 씨.
우리 세스코 멤버스요, 세스코 멤버.
저기 저기요. 그럼 이렇게 합시다. 훈훈하게. 어? 우리가 자주 올 테니까 할인해 주세요.
아, 참.
아, 알았어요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알겠습니다. 당연하죠.
네, 자, 이게 얘는 얘는 배우 얘는 조금 애가 깐깐하니까.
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